아, 만세.
야, 만세르, 만세르.
야,
아, 만세를 만세를 하는 거예요?
네, 만세르, 만세르.
네.
음.
아니, 근데 두 분이 메인 보컬이잖아요.
네.
네, 메인 보컬이죠.
아니, 어제도 라이브 이렇게 듣는데
네.
<laughs>
고음 이런 거는 다 두 분이 하는 것
네네.
네.
같더라고요.
<clears throat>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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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girl.
이게 눈, 내 눈치만 줘도.
더 이상은 밀지 마.
밀지 마!
어, 네. 이게, 네.
아!
로우와 하이의 조화.
네.
오!
네.
자, 오늘 라이브로, 음, 우리 옆에 막내 작가가 함께 하는데요.
어, 실물이 왔네, 실물이.
어, 라이브로 오네.
음, 첫 번째 주제 만나볼게요.
내 인생 소소한 사치.
와.
라이브로 처음 듣네요, 네.
아니, 귀를 왜 막아요? 오케이, 오케이,
가, 가족 오락관 나오신 줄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아, 늘었어, 늘었어.
어, 네,
이제 안 웃어요.
네.
네.
예.
바나나 과자 아시죠? 노란 색깔.
아, 알죠, 알죠.
네. 발차기 하는.
바나나가 웃는 듯한 그
예.
네.
네.
과자. 그거 먹고 마지막 가루 안 먹기.
아!
아, 그럴 수 없어요.
그런 사치를!
아니, 털어서라도 먹어야
그럴 수 없어요.
그걸 먹어야
되는데.
안 털어먹기.
되는데. 와.
어, 이거, 이건 아니.
살찔까봐 안 털어먹기. 이미 다 먹고.
야, 이미 다 먹고 살찔까봐.
음.
아.
야, 그거 올릴까요?
그건, 그건 아니.
어, 괜찮을 것
과자
네.
같아요.
부스러기.
과자 부스러기.
네.
과자 부스러기로 하나 올리고요.
네.
어?
아, 아니면 이런 건 어때요? 버스 타도 되는데, 그래, 오늘 약간 좀
어.
아,
택시.
있어 보이게 택시 타자.
기분상. 우와.
아, 진짜.
택시. 이거 아까 사치거든요.
학교 갈 때 택시 타기.
음, 괜찮네요.
맞아, 맞아.
예.
택시, 택시.
야, 진짜.
택시 타기.
택시 타기.
택시가 버스 타치라고.
사치다, 진짜 사치.
아, 약간 그런 느낌 들어요. 막,
예, 그게 있긴 있죠.
어.
버스 타도 되는데, 그래,
아.
음.
굳이.
돈 쓰자.
예.
음.
오늘 한번 편히 가자.
그래, 그래.
예.
네.
다리 뻗고 가보자.
예.
음.
이러면서.
저 그거 어때요?
어떤 거?
피자. <laughs>
빵 조각 이러세요?
아, 뒤에!
예, 아.
빵 조각 오늘은 먹지 말자.
<laughs>
이 정도는 양보하자.
최시원 씨가 그렇게 남겨, 그거를, 뒤에를.
빵 조각을요?
아, 진짜요?
예.
진짜, 그 치즈 소스랑 찍어 먹으면 진짜
무조건.
아, 그,
Garlic dipping
맛있는데.
갈릭, 갈릭 소스.
sauce.
그리고 난 제일 이해 안 가는 게, 굳이 뒤에 크러스트로 시켰는데,
갈리갈리.
그걸 안 먹어요?
그걸 버려.
왜?
완전 크러스트 뒤에는 좀 아니지
예. 그,
아니 되옵니다.
않나요?
크러스트를 추가했는데 그걸 안 드세요?
어, 안 먹어, 안 먹어.
오, 그건 좀 그러네.
어, 앞에 뭐 피자 있잖아. 하고서 은혁 씨가 안 먹어.
와.
아, 진짜요?
뭐예요? 뭐 이렇게 과, 관상용인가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예요? <laughs> 치즈를?
안 먹더라고요, 그거.
데코레이션?
뭐예요? 어, 진짜?
음. 피자 끄트머리 한번 올릴까요?
예, 이거
네.
피자
사치예요.
네, 이것도, 네.
끄트머리
음, 음.
정말 사치.
남기기.
네. 택시도 올리나요?
어, 이것도 올리고요.
네.
네.
저 두 개 더 올리면 됩니다.
네.
음.
음, 도겸, 어, 승관 씨.
그, 그거, 그거. 휴대폰 무제한 요금제 있잖아요.
예.
그, 예전에는 뭐 몇 기가 몇 기가 이렇게 정해져 있는 요금제를 쓰다가 불, 적어서 불편해서 정작 옮겼더니 그게 훨씬 남는 거죠. 훨씬 더 안 쓰게 되고.
아, 무제한 요금제.
네.
무제한 요금제 소소한 사치다.
음.
이건 소소한 사치라고 봅니다.
어, 아니면 이거 연장선 하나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와이파이 지역인데 와이파이 안 켜.
음,
어, 나 무, 나
<laughs>
무한
무제한이야.
나 엘티이야.
요금인데, 엘티인데,
아, 좋아, 좋아.
<laughs>
대박이다.
자, 요거 얹어서 그렇게
어, 이거, 이거.
네,
아, 그래,
네네.
갈게요.
그렇게 올릴까?
얹어요.
네, 네.
제가,
예.
야, 무제한인데
예, 승관이 거 얹어봅니다.
예.
와이파이를 쓰.
와이파이보다 내 데이터가 빨라.
나 무제한이기 때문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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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지야.
네.
음.
이렇게 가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laughs> 와이파이, 와이파이 존에서 와이파이
네.
아니,
끄기.
끄기.
흑이,
예.
어, 이거 대박이다.
야.
와이파이 끄기.
데이터 쓰기.
네.
음.
제가 무제한이거든요.
아, 이거 괜찮다. 예.
네.
천 원짜리 매장 아세요? 그거 다 있는 매장?
아, 그죠, 그죠, 그죠.
아, 네, 알죠.
네. 거기에서 만 원어치 사기.
만 원어치.
아, 천원 매장에서.
<laughs> 바구니 들고 스트레스 진짜 풀려요, 진짜.
만 원의 행복인가요, 이거?
근데
정말로.
네.
정말 싸더라고요.
만 원 넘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아, 정말요?
네.
정말요.
천원 매장 가서 만 원어치 사기.
야.
자,
어.
네.
이렇게 다섯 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레인보우의 노래 한 곡 들어보죠.
네.
가십걸.
아쉬.
가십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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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관 씨.
자, 시작.
아, 나만의 너무너 I do wanna say 애드립이에요. Do wanna say, wanna say, baby. 어, 작가님 너무 이상하게 쳐다보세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기, 저기 작가님께서 저를
이상한 시선이 느껴지나요, 네?
<laughs> 아니, 아유, 재현아. 아, 우리 재현 작가가
네.
아, 예.
또, 레인보우 지숙 씨가 또 인정하면.
아, 네.
아, 예, 완전 인정이에요.
현영 선배님 파트 그, 네, 네.
맞아, 맞아. 그거 애드리브.
애드립.
아, 잘해, 잘해.
어, 두 번째 차트 주제
<laughs>
네.
발표할게요.
네.
아, 엄마! 다시 할게요.
뭘 다시 해, 빨리 해요. 예. 시작.
아, 엄마, 그만 때려요. 나 이런 걸로까지 맞아봤다.
저, 죄송한데, 숨 쉬실 수 있어요.
아.
말하면서.
아니, 아, 어머, 아, 야, 어, 그러면서
아, 엄마.
이런 걸로 맞아.
막, 그만 연기를 했어, 또, 그
나, 아!
네. 아,
와중에.
어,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하십니다, 네.
음, 뭐로 맞아봤지?
음, 진짜,
기본적으로 파리채.
파리채, 어.
아, 파리채.
어, 파리채.
착착 감기죠, 파리채.
진짜 따가운데, 네.
정말. 파리채.
음.
저는 옷걸이로 정말 많이 맞았어요.
아,
아,
옷걸이.
옷걸이.
그거, 어, 그거 알아요?
어머님께서.
그, 양복 걸 때는 항상 어깨가 약간 두꺼운 옷걸이 있잖아요.
플라스틱.
너무 아파, 그거.
네.
너무 아파.
<laughs> 진짜
아,
소리도 나.
너무 아파요. 아우.
그거랑 효자손.
아, 효자손.
효자손! 아! 효자손 올립니다.
어.
진짜 그 어머니에게 <laughs> 효자손이죠, 그거는.
정말 내가 수학여행 가서 사왔던 효자손으로
네.
맞아, 맞아.
맞으면 너무 이거는, 이걸 내가 왜 사왔을까.
<laughs> 내가 사온 걸로 내가 맞을 때.
네.
정말.
억울하네요, 혹시, 어, 저만 쓰는데, 골프채는 안 맞아보셨죠?
음, 자, 우리, 어, 집 잘 산다.
어, 되게 부, 부럽다.
집이 잘 사네. 골프, 골프채는 집에 이제 골프 치는 사람들만
뭔가 있어 보인다.
네,
있어야지.
있거든요.
아버지가 골프를 치셔가지고, 네,
어, 진짜.
진짜? 나 장난.
골프채 혹시 안 맞아보셨을까요?
아, 골프채 올릴 수
네.
오.
있죠.
아, 이거, 이건 다 맞아보셨을 거야. 우산.
아, 우산,
우산!
우산, 우산.
우산,
우선.
우산.
우산.
우산은 정말. 자, 효자손, 골프채, 우산, 옷걸이, 파리채 이렇게 다섯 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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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에 아파, 아야. <laughs> 아,
야, 아파야.
아, 아, 음.
승관 씨.
아파야, 아파야, 너무 아파서 네 이름을 불러봐도. <laughs> 작가님,
아, 잘한다. 오늘 좀 진지하게
아우, 잘한다, 잘한다.
작가님. <laughs>
노래했는데.
네.
네.
작가님.
아파, 아이야, 양파 씨의 노래
네.
네, 아, 너무, 너무 좋네요.
듣고 왔습니다.
네.
아니, 또 밖에서 뭐 이상하게 쳐다보던가요?
아, 이번에는 아예 대본으로 얼굴을 가리셨어요.
<laughs>
이렇게 가리셨어요. 네.
S라인 차트쇼 레인보우 지숙, 그리고 세븐틴 도겸 씨, 승관 씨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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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차트 주제 발표할게요.
기대되네요.
하나, 둘, 셋, 김치. 김치로 만든 음식 중 최고의 음식은?
자, 영혼이 없었어요.
<laughs>
하나, 둘, 셋, 김치! 이렇게 해야죠.
김치.
네.
어, 도와드릴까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김치!
둘, 셋.
김치!
김치로 만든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대박!
울지 마.
울지 마. 잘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네.
가볼까요?
이겨내야 돼.
다시, 하나, 둘, 셋, 김치!
둘, 김치!
김치로 만든 <laughs>
어, <laughs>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할 수 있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네.
울지 마, 울지 마. 김치로 만든 음식 중 최고의 음식은?
음식은?
네.
빠밤. 일단 뭐 김치전 있고요.
어?
그쵸.
비 오는 날.
아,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야, 김치전은 대박이죠.
김치전을 올려야 합니다.
그냥 올릴까?
전 중에 캡틴이야, 캡틴.
김치전. 네.
김치전.
음.
김, 김치하면 또 김치 볶음밥
김치전 먹고 싶다.
아,
아닙니까?
와.
김치볶음밥 올려야 돼요,
네.
자.
이거 올려야 돼요.
<laughs>
어.
김치 만두.
김치만두!
야, 김만.
만두.
김두.
김.
김두.
어우. 그리고 술안주에 최고죠. 두부김치.
와!
<laughs> 두 분 왜 신나하세요?
아! 묵은지, 묵은지.
아니, 아니.
아니, 왜 술안주에 두 분이.
저는
예.
아,
두부김치 되게
어, 그러네.
두부김치에?
어, 어,
네, 두부김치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쵸. 두부김치
그죠.
저희가.
맛있죠, 네.
네, 네.
예, 예.
자, 그러면 김치만두 두부김치 올리고요.
네.
네.
김,
김치 그, 묵은지.
아, 아, 묵은지.
묵은지 고등어 조림 같은 거 있잖아요.
와! 아, 맛있죠.
무, 묵은지 김치찌개 맛있는.
어, 묵은지 김치.
묵은지찌개.
아, 묵은지다 맛, 진짜 맛있는데.
묵은지, 묵은지는,
묵은지 고등어 조림?
올릴까요?
예, 묵은,
네, 좀.
삼겹살 김치구이.
와, 대박이죠.
그, 이렇게, 삼겹살 기름, 기름 빠지라고 할 때, 거기,
으,
내려오는 그 부분에,
거기, 그
이야.
와, 그거 먹어야 돼.
길에다가 딱.
어, 기름, 옷 두르라고
와.
야.
이렇게.
맞아, 맞아.
아,
뭐 아무것도 안 넣어도 맛있잖아요.
너무
진짜 먹어야
진짜요, 네.
맛있죠.
됩니다, 그거는 진짜.
뭐 하나 빼고 이거 올릴까? 삼겹살
예.
아, 이거 올려야 될
김치구이?
이거 올려야 돼요.
것 같아요, 네. 네.
김치만두 뺄까요?
아, 김치만두도 맛있는데, 아.
아, 좀 먹고 싶은데.
두부김치 뺄까요?
아, 뭘.
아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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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오늘 최초로 여섯 개 올라갑니다.
네, 아!
어, 예, 예.
네, 여러분.
역디짱!
여섯 개.
<laughs> 역디짱!
김치전, 김치볶음밥, 묵은지 고등어 조림, 두부김치, 김치만두, 마지막으로 그 삼겹살 김치구이.
네.
어우, 어, 이거 일 등 할 것 같은데.
예술이죠, 네.
자, 최초입니다, 여러분.
김치.
우리가 또 김치라서 여섯 개 특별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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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놓겠습니다.
야.
네.
슈키라 수요일 게시판에 여러분들 올려놓을 테니까 와서 투표해 주시고요. 투표해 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선물 많이 많이
네.
네.
보내드릴게요.